들고 왔어.
근데 그때 진짜 개 초집중하고 있었어.
그니까 맞아. 나
아, 그리고 뭐야, 또 재훈이 샷이 존나, 집중돼 있더만.
아니, 재현이랑 나도 존나 열심히 했다니까, 진짜.
내 CR 볼게.
안녕하세요.
아, 왔어.
아이.
왜 또 일로 다 모여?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밖에 방이 없어요.
방송 봐, 방송.
집에 왔어, 집에.
방송?
명성이 어디 볼 거야?
우리 필라랑 하고 있어. 영성이
오,
냄새 어디, 아, 내가, 나 알 갈게.
CR.
조용히 보겠습니다.
나 CL.
나 R.
아, 냄새 형이 CR이야?
나 2층 볼게, 2층 볼게. 이제 CL 봐.
R A.
어, CR.
아, 오케이.
2층.
내가 CR 볼게.
아니야, 폭스 CL 보고 성자 2층 봐.
아, 내가 2층 볼게.
어, CL 니가 알아서 나대.
형, 임마, 2층, 임마, 어? 알잖아. 백업의 신, 임마.
뭘 알아? 백업 신 같은 소리야.
오케이.
뭐 킬이나 하지 마라.
야, 야, 나중에 서비 형이 유튜브 올리면, 처음부터 보지 말고, 한 3분의 2 지점부터 봐.
아니야, 처음 봐야.
아, 초반부터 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 못한 데부터 봐야지.
안 돼, 안 돼.
그래야지.
초반부터 보면 절대 안 돼.
뱀이 많아, 뱀이 많아. 둘 정도 올라왔다.
센터 바로 봐.
빨라, 빨라.
2층, 2층도 있다.
나 빠졌어.
아, 저 CL로 가요.
나 15존이야.
어, 둘이 보자.
2층 하나 잡다?
올라왔다. 도는 거 조심.
2층 하나 더, 2층 하나 더.
아니야, 아니야. 아직 도는 거 없어. 올라온 거 없어.
센 없다, 센 없다, 센 없어, 센 없어. 나 나왔잖아.
건물이야, 건물.
2층 둘, 2층 둘, 2층 둘.
2층에 2층.
간다, 베란다.
붙었어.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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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란다 10호.
베란다.
야, 베란다, 베란다, 10호 나온다. 베란다 10호 나온다.
베란다 하나 더.
베란다 안에, 베란다 안에.
아, 누가 났어, 왜?
야, 야. 뭐가?
한 발송.
아씨, 존나 놀라서 쳐다봤잖아.
A 하나, A 하나.
나 있어.
아, 몰라, 몰라, 몰라.
A 간다, A 간다.
어, 하나 남아있어. 배 밑에 하나 있는 것 같아.
베란다. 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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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야.
아, 존나 꽂히네, 아.
알갔어,
간다, 간다.
알갔어, 알갔어, 알갔어.
알갔어, 알가,
갔다, 갔어.
알갔어, 알갔어.
알가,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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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오.
형, 둘 다 피 많아요.
아, 이게 안 맞냐. 한 명은 반피.
여기 있잖아.
뭔가 왔죠?
몰리나 보다.
설마.
아, 안 죽어, 좆됨.
아, 존나 아깝다.
아, 돌겠는데, 우리.
키, 키.
형, 킬 없어요.
이쪽이네, 양쪽.
저기 있네.
들어올 때 하나 잡지.
아, 씨, 졌어.
아, 저 내가 잡았어야 된다, 나.
괜찮아.
아, 이 딸 걸 지면 나 말린다.
내가,
아, 얘네 왜 이렇게 못해?
생각할게. 아, 대각.
알이 어딘데?
나, 씨.
사역자 둘, 사역자 둘.
나 백 하나 있다.
미남한테 좀비.
뱀이. 뱀이.
울프 개피, 울프 개피.
2층 하나, 2층 하나.
왼쪽이다.
나이스.
다운, 이제 다운.
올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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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랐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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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올랐어.
죽었다.
엘레. 나이스. 야, 2층 하나, 2층 하나, 2층 하나.
10부터.
2층 라스트, 2층 라스트. 2층 계단, 2층 계단. 소리 들렸어. 가지!
지리고요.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아리 안 돼, 봐.
안 돼, 안 돼, 안 돼. 땀 맞아.
뭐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성재 왔어요. 뿌 이거였어.
뱀 빨라.
뱀이 많다, 뱀이 많다.
아, 간다.
귀엽네.
잘한다. 야, 2층, 2층, 2층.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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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세, 2층 세, 2층 세.
뽑혔다.
복사 도와줘, 2층 세.
빠져, 빠져.
2층.
나온다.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롱 없다. 하나 더.
2층 10호, 2층 10호. 나이스.
테러리스트 승리.
다 죽어.
아, 개구리였냐, 글락이었냐?
개구리도 있고, 블락도 있고.
오케이, 오케이. 세이브다, 세이브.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박새끼 졸라 도망 잘 다.
좋아. 성재 왔어.
아, 니 이름 부르지 마라.
성재 왔어.
잡은 거 쓸 거야?
나 짧은 쳤다.
다음 판 나. 이번 판 안 나. 해결사 때문에. 왁사겠지, 뭐.
흉간데?
봤다.
샀어?
씨발, 뭔가
왜 샀지? 이시아나. 아, 좋대.
어우, 왑이다.
와비야.
오, 씨발, 뭐야. 2층 왑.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
땡겨주세요, CL로.
2층 계단. 2층 계단 왑.
폭발 없어요. 형, 땡겨주세요, CL로.
롱에 폭 두 개 날라왔다.
뱀대요?
어?
CL로 땡겨주세요!
시엘로, 시엘로.
몇 번 말하니, 이말.
<laughs>
2층, 2층 있어요.
아니, CL로 땡겨줘, CL! CL! <laughs> 뭘 그래!
형, 2층에 있어요, 2층에 있어.
오케이.
엔트리 프래거. 2층 붙었다.
2층 바로 앞에, 2층 바로 앞에.
붙었다.
뱀이 와, 뱀이 와. 뱀이 돌, 뱀이 돌.
상거리. 베란다 하나.
야,
2층도 붙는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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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B 많다. 없다, 롱 없어, 롱.
10호도 아니고, 배 앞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배 앞 하나, 상관이야.
아, 엘레 들어왔네.
엘레 둘, 엘레 둘, 엘레 둘.
아, 뻥 하나, 개피.
엘레 둘. 10호존.
아이, 씨발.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관리 존나 쓰레기야.
존나.
아, 천천히 할 걸. 괜히 못 봤다.
나 말했잖아, 복수야.
그거 없지. 재훈아, 당연히.
좋긴 했는데. 냄새 총알 줄게요, 사자.
하자, 하자.
아니, 내가 뽑으면 수 있잖아. 1번 갑바 뽑으면 되잖아.
아니, 줬어요. 돈 많아요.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냄새 너무 집중하는 거 아니에요? CL 빼라고 몇 번 말하는지 모르겠어.
아니, CR 미인으로 들었어.
아, CL 빼라고. 저 오면 빼냐고 빼주세요. 죽으면. 사람이 10호, 똥창 10호.
상거리 하나?
재미 많다.
알롱 돌.
나 10호 좀.
오, 예.
맞아? 좋고요.
스모샷.
똥차 와.
3밑에 울포. 5밑에 있고.
형이랑 싸우고 있어, 지금. 저기 이겼죠?
2층.
이겼죠?
내가 두 발 때렸어, 씨발.
올라온다.
가자.
한글이 안 보여. 알로 하나, 알로 10호.
2층 계단, 2층 계단.
베란다.
유정수 10호, 유정수 10호. 사다미 하나, 유정수 하나.
영서 하나 있다.
아이고, 아, 씨발. 3위, 3위. 롱 들어온다, 롱 들어온다. 롱 들어온다, 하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빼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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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 둘, 롱 둘.
알았어, 알았어!
내가 빼가.
붙었다. 그럼.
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
순아, 순아, 순아.
스나 어디, 스나 어디?
형, 근데 폭탄 그거 어디서 나왔어요?
응?
그 폭탄 어디서 나?
적들이 몰려옵니다.
아, 이거 VIP 뽑았는데 이거 존나 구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빼야 돼, 이거. 야, 이거 와, 여기 있는데? 성적 앞서.
어.
자, 이거 먹어라.
여기. 어.
나 2층 어떻게?
총알 남는 것 같은데?
세이브 그래.
아니, 안 남아, 안 남아. 아, 망사 사기 나와, 이씨. <laughs> 나와, 망사 사기.
안 보여.
영화 많이 쳤다. 폭발은 빨라, 빨라, 세트 빨라.
3위 폭 간다.
올라.
폭 간다. 폭 받았고.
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
우, 팀킬 했어.
아, 씨발, 애들 안 보여. 아, 씨.
팀킬 했어?
어, 팀킬 했어, 요새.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요새 일단 안 나와. 나오면 네가 사준 거야.
울프 나와. 야, 울프는 무조건 사. 저 새끼 대출 받아서 살 거야.
<laughs>
대충.
대출까지 나왔어?
이게 폭탄이 이쁜데 잘 안 까져.
맞아. 존나 느려.
어, 빼야 돼. 아, 존나, 존나. 아, 뺀다, 뺀다 해서 못 뺐어.
폭탄 존나 느려, 그거.
존나 쓰레기야.
영어다.
데미.
3위.
세이브인데? 세이브인데? 아, 그 요즘일 수도 있어.
2층 계단.
아, 빠져서 볼게요. 아니, 빠져서 볼게요, 나.
개미?
나이스. 어, 세이브죠.
베란다, 형, 베란다, 베란다. 중이죠, 베란다 있어요.
2층 계단? 2층 계단 하나? 세이브야, 세이브.
컷. 2층 하나 컷.
어, 세이브야, 세이브.
개미, 개미.
아, 백미 하나.
뭐야, 팀
데미 컷.
라스트 롱, 라스트 롱. 롱, 롱, 롱.
아, 씨발,
아.
나 세 방 찔렀어, 씨발.
어디야, 어디? 들어왔어?
아유.
좋았어.
갔어. 식사가 놓고 왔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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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가.
졌어, 아. 아, 씨발!
100개 좀 먹어줘, 누가.
어?
죽여, 승대야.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앞에, 앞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땀 먹어, 땀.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아, 2층 안 온다, 이제.
쟤네 지금 갈 데 없으니까. 어? 이거 그거 미션 깨서 10개 상자 10개 줬는데 그거 깐데 나왔어.
근데 골드 앰프인데 존나 골드 같지가 않아. 그냥 노란색 같아.
약간 뭔가
야, 그게 남의 거면 그런데 내 거면 좋아. <laughs> 그래, 나도 그랬어, 처음에. 내 거면 좋아.
3위 뜬다.
40도 좋자. 나이스. 울프 갔어요? 뿌.
안 간다고? 서비한테?
더블 킬. 센터.
다 갔어요?
개미, 개미.
아, 별 5개 받아야 돼.
2층 계단 있다, 2층 계단.
야, 사람이 싶었다. 사람이 싶었다.
장거리, 장거리, 장거리.
뱀이 개피, 뱀이 개피.
데미, 데미, 데미.
아이씨.
있는데, 맞다, 맞다, 맞다. 사람이 싶었다냐? 사람이 조시, 사람이, 사람이, 사람이! 아닌가? 이거 병 누구 거야?
내꺼, 내꺼, 내꺼.
아, 씨발놈아, 니까.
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
아, 나 병신이야, 저긴 줄 알았지.
아, 뭐야.
숨을 쏜가 했는데, 아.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전자로 갈까?
어, 가, 가, 가. 쟤네 왑 나온다.
스모 까줄게.
아, 형, 뱀 밑으로 갈게.
나도, 나 베란다 이제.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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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 뱀 밑으로 갈게요.
어, 가, 가.
센터 국가 되지? 아, 연막 가 되지?
어,
예, 가요.
연막 까야 돼.
가, 가, 가.
야, 4m 뛸게.
오,
빼는 거.
울프 갔어요?
뭐야, 씨.
하우스클, 하우스클. 아니야, 싸건 아니야.
사람이 둘, 하나 더, 사람이 하나 더.
하나,
사람이 하나 더, 사람이 하나 더. 건물, 건물, 건물.
야, 롱 든다, 롱 든다, 롱 들어왔어, 롱 들어왔어. 10호 들어왔다, 10호 들어왔다.
야, 씨발. 씨발, 또 받았다, 씨.
개구로 왔어요? 어디로 왔어?
개구로, 개구로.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또 삼가.
왼쪽, 삼각, 삼각, 삼각.
플래시 있어, 너 플래시 있어.
야, 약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플래시, 플래시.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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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해야 되나, 씨발.
아, 뭐해.
칼이었어?
A구역에서 폭탄을 해체하겠다.
하라니까.
어, 복수야, 이거.
설명 좀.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와, 설명 좀 칼 따인 거 좀 따야 된다고.
적들이 몰려옵니다.
총알기다, 맞아라.
목표 지점을
내줄게, 내줄게.
저 돈 많아요.
방어하십시오.
나 나와요.
내 뿌렸어, 하나.
어? 어? 어디 갔어, 엠포? 안 먹어지네, 나도. <laughs> 야, 이게 안 먹어지네. 야, 맹대 뒤에, 맹대 뒤에.
<laughs> 10호 아니야, 10호 앞으로.
맹대요.
어?
총 안 먹었어, 총 안 먹었어.
야, 씨.
아, 롱 전진! 롱 전진!
오냐?
온다! 하나 온다! 둘, 둘, 둘! 하나 더, 하나 더! 골프인가? 빨간 애인데?
뺐어, 뺐어, 뺐어.
알아, 안 혼자 볼게.
진짜 안 본다.
2층 하나?
올랐다, 엘레 올랐다.
센터 올라왔다, 지금.
야, 올랐다, 올랐다.
빼먹었어, 앞에. 앞에, 초록색, 앞에 초록색. 앞에 초록색 물통.
야, 야.
베란다 안에, 베란다 안에 하나. 베란다 안에.
10분, 10분.
돌, 엘레, 베란다 하나, 엘레. 빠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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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거리로.
에이, 왜 가냐.
베란다 안에랑 삼거리. 베란다 안에 삼거리. 나왔어, 베란다 안에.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나왔다, 나왔다, 베란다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야, 개피, 개피, 진짜 개피. 총소리 있는 넌 심장마비 간다. 영보로 왔어.
그러면,
영보로 왔어.
인더바이.
어?
어, 맞았는데?
아, 나 많이 꽂았는데?
맞았어.
아니, 살짝 맞았겠지. 뭐, 저기, 도서관 들어갔겠지. 아, 시간 때문에 어차피.
맞다, 맞다, 맞다.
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
개피. <laughs>
적들이 몰려옵니다.
총도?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돈 많네. 님들 총 달라고 하세요. 드릴게요.
아니야, 다 뽑아.
아, 크리스 사서.
냄새형 대출 같은 거 받는 거 안 좋아해. 이자 많이 나와서. 그죠?
지금도 가면 죽는다.
그러니까. <laughs> 나도 자꾸 도망다니면 안 한다고.
동사 하나, 뱀이, 3일. 제대로 와버리자.
2층 계단 하나?
아, 스나.
하나, 하나. 내 밑에 많아.
아, 후반 옷까지.
아이고, 씨발, 앞에 들어온다.
오냐?
온다, 온다. 아, 와요. 걸어온다. 천천히. 둘, 둘, 둘. 스나까지.
2층 계단 하나 더 있네. 아. 2층 계단, 2층 계단.
아, 혼자 볼게요, 냄새형.
센터 오겠다. 알 조심, 알 조심, 알 조심.
나이스.
빠졌나 보다.
센터 안 보여.
알, 상거리, 상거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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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세명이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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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상거리 하나 있었다.
아, 올라왔다, 올라왔어.
상거리.
알 앞에. 아, 돌아왔나?
하나 더.
아시포, 아시포, 센터 슈퍼, 센터 슈퍼, 아시포, 아시포. 알 밖에 하나 있고. 박는다. 밖에 하나, 슈퍼 하나. 밖에 하나, 슈퍼
폭탄이
상거리, 여기 슈팅 하나
하나.
설치됐습니다.
있어요. 아, 자.
슈퍼 둘.
아, 씨발.
어우, 씨발, 무서운 거 오네?
테러리스트 승리.
봐봐, 너 자꾸 나가니까 기다리고 있다. 형, 총 하나 줄게, 제가.
적들이 몰려옵니다.
나 안 나갈 거야, 이거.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하나 더 줘?
여기, 줬어요. 다 나와, 다 나와.
나 2층 한번 갔다 와도 돼? 성재야?
어, 가, 가.
한 민다?
어.
아, 내가 하나 더 땄어야 되는데, 씨.
아, 어.
내 건? 내가.
베란다 들어가.
아, 씨발, 태양씨, 기현상.
원래 이래야 TRB는.
아, 빨라. 2층 빨라. 왔어, 2층 왔어. 다운.
잡았다.
내 2층 볼게.
형 상거리 폭발은?
나 2층 보러 간다.
형, 내가 2층 볼게.
형제 뻥뻥 있고.
내 2층, 내 2층.
알로 가라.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 풀백.
후병 넣어줘.
없어요, 풀백.
상거리 다운.
나이스.
나이스. 상거리 하나 더, 상거리 하나 더.
하나 더.
아, 저 개핀다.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상거리 하나 알로 가라. 상거리 하나 알로 가라.
오르막길 하나, 베란다는 오르막길 하나. 오르막길 연못 쪽으로 있고 빠진다.
베란다 뭐 있다?
배 밑으로 빠졌어. 요새. 개피.
나 베란다 뭐 있어?
베란다 있다, 사운드.
라스트 배밑.
아.
뭔가 웃겨. <laughs> 나 총 하나만.
적들이 몰려옵니다.
내가 줄게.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먹었어?
야, 나도 하나 줘, 템 좀 사게. 형제 나 줘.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어, 내가 줄게.
어. 니가 이거 먹고 가. 내가 가면서 먹을게.
그냥 내 센터 힘 실어드릴게요.
아.
저기 뭐 바로
2층 와, 형. 조심해.
베란다에서 있다.
하나님이 하타.
하나 있다.
3밑에 와.
아, 뭐야. 아, 씨발. 연막 중에.
2층 계단?
노란 노란 것 같은데?
2층 계단 하나? 베란다 조심해, 베란다.
베란다 잡을게. 베란다 올라간다.
알로 가라.
베란다 올라가는 거 잡을게.
유정선, 유정선. 유정선 요새.
세이브야, 세이브.
와 있었어.
어, 와웨요? 어, 대글인데?
아, 뭐야.
유정선 조심해라.
뱀이야, 뱀이클. 알 먹었어, 알 먹었어. 알
알 앞에, 알 앞에, 알 앞에, 알 앞에.
알 앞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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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몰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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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뒤에, 센터 뒤에.
뭐야, 이거.
어디서 베란다에서 나온 것 같은데?
와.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야, 또 그만 째라.
내 센 한번 찰게요.
응.
알부터 줄까, 원석이 형?
아니야, 아니야. 안 붙어도 돼.
아니야, 내 베란다 갈게요, 그냥.
맘대로 해, 맘대로.
아이고, 잘못 갔다. 잘못 갔구나.
아, 3위 폭발하. 빠르라, 빠르라.
대미들, 안 빨라요. 안 빨라. 2층 하나, 2층 하나.
아이.
어, 베란다 탔다.
2층 10%.
베란다 난간 탔어, 베란다.
베란다 좀 봐주세요.
어, 내가 보고 있어.
베란다 내가 보고 있어, 나오는 거, 나도.
2층 10%였어.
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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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반샷, 반샷. 쟤 반샷, 쟤 반샷.
맞아?
베란다 나왔다.
반샷 다운.
2층 하나 더 있었을걸? 딴다.
2층 라스트, 2층 계단 라스트였어.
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
맞아?
나이스.
형, 다시 B 갈게.
안 와도 돼.
아니다, A.
센터 가라.
아, 네.
적들이 몰려옵니다.
어. 애들 안 와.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나도 배돌.
응.
비밀 개정한다.
응.
같이 갈까?
가자, 가자.
성재야.
어?
성재야.
<laughs> 들었어?
좀 뜨지 말고.
들었어?
3위 떠서 나와, 나와.
없다, 비밀 없다, 비밀 없다. 비밀 없어.
하나 10호.
3위 둘, 3위 둘, 3위 둘, 3위 둘, 3위 둘.
오케이.
하나 더 3위 둘.
야, 알로, 알로.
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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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
R10, R10.
아, 뭐야?
알 돌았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알 갔어, 갔어. 쪘어, 알 쪘어, 알 쪘어.
아, 쪘어, 쪘어.
이제 들어갈 것 같아, 성재야.
아.
개피야, 개피. 아, 두 마리인가, 세 마리.
야, 심해. 어디가?
어디가 이 새끼? 헤매.
잠시 후 측량이 바뀝니다.
존나 이게 이상적인 킬인데.
<laughs> 서비형 그거 나야.
아, 씨발.
<laughs> 어, 싶었어요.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지금 우리 또 꼴찌 됐어? 아까 1등이더만, 시작할 때.
작전이 시작됩니다.
초반에 9등이었는데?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아, 우리 사이 좋은데. 15, 15, 15, 14, 14.
야, 재현아.
좋은 거야, 이게.
이게 좋은 거지, 골고루 잘하는 거지.
아니, 아, 재현아, 너 왜 혼자, 나랑 같이 게임해서 혼자 못 올라오냐?
미안하다.
벌써 팀 빠졌냐?
2층에 울프 잡으러 가자.
아, 씨발, 이렇게 차인데, <laughs> 염병하네, 진짜.
나 2층 갈 거야, 2층.
야,
어, 가.
2층에 울프 잡으러 가자.
아니야, 울프 배 앞이야. 울프 그거에 엘레, 엘레.
아우, 밟았어, 씨발.
아니, 씨발.
나와.
아, 프리즈, 프리즈.
잡았어. 잡았다, 잡았다.
개새끼, 씨.
잡았다.
어, 또 있다, 또.
아, 씨, 아, 아깝다.
그래서
머리까지 내가.
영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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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바.
아, 뭐, 씨발, 뭐.
짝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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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펑.
서려라, 서려라.
야, 나 개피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나 개피. P14.
짝펑.
사장 밑으로 나온다, 지금. 다 시톰이야.
해봐라.
서비.
야, 배봐라, 배봐라. 배봐라, 배야, 배야, 배야.
배야, 본다, 배야, 본다.
야, 왔다, 배 왔다.
배야, 배야.
왔어, 왔어, 애들 왔어. 독방, 독방.
쓰기, 쓰기, 쓰기.
숨어, 숨어, 저기 숨어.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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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아,
아, 살짝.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이 형도 쌍권총 받으면은, 저기 병원 가야 돼, 병원.
복수야.
어?
마구공.
오케이, 나 좀 가.
시체 썰러 가자.
아, 쌍권총. 이게 맨날 걸린다는 소리.
여보세요? 내 똥?
와, 개피 됐다, 씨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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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안 보여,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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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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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뭐하냐?
영보, 영보 앞에, 영보 앞에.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영복 개피.
영보, 영보, 아직 영보, 영보.
총 안 먹었어요, 아직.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왼쪽으로 나왔어요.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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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테러리스트 승리.
씨발.
이어 아까도 이랬는데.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야, 근데 힐로가 존나 적재적소에 잘 터진다.
나 봤다.
또 들어?
나 냄새 당황하는 거 봤다. 마우스 흔들리더라.
아, 이렇게요?
그 와중에 냄새 안 맞아보겠다고 흔드는 거 봐, 마우스.
아, 야, 폭시에 말하지 존나 웃긴데.
<laughs>
야, 뭐야, 뭐야, 뭐야.
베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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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란다.
영거들, 영거들, 영거들.
나 빨랐어.
영거들.
아, 2층 현주, 2층 현주, 뭐야, 2층 안 왔어, 켜?
어, 안 와.
야, 베란다 이렇게 먹는다, 북사, 이렇게 먹는다! 베란다 안에, 베란다 안에. 뭐하냐?
먼저 다운.
들어와, 들어와.
대양, 대양, 대양.
냄비 형.
잠깐만.
들어와, 들어와.
아, 씨발.
쌍거리 하나 더, 쌍거리 하나 더.
살려 내려간다, 배미
아, 상거리, 상거리.
아래, 아래, 아래.
들어와.
테러리스트 승리.
어? 베란다 바로 들어올라 했잖아.
작전이 시작됩니다.
아이, 그걸 왜 가? 또 하나만 줘, 성기야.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어.
나 롱 간다.
총 하나 달래.
야, 너 1번 것 빨리 먹어.
가줄게, 가줄게.
성경에 AK 하나 줘.
아, 있네, 있네.
있어, 있어.
나 롱 간다. 롱 안 보여.
야, 나이스?
어, 에따 죽었다. 에따 죽었다.
어, 애들 잘랐어.
맞아, 맞아.
오케이.
0번 폭파도 0번 나왔어, 나왔어.
야, A 파자, A 하나겠네.
아, 뭐야, 아, M4.
어디, 어디, 어디?
0번, 0번, 0번.
빠졌지?
2층 하나, 2층 하나, 2층 하나.
형, 거기, 오른쪽에 있어. 10의 방향으로.
오케이. 와, 먹었나, 아직?
몰라, 몰라.
어, 안 먹었어, 안 먹었어.
가야 돼, 가야 돼.
형, 밖에 성호 까줄까요? 까지 마요?
여기 또 저 3번에 있겠지, 또.
야, 밖에 막을게.
Enemy, enemy.
아, 10에, 10에, 형, 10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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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케이.
슈퍼 막는다. 막살.
바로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되게 짰죠?
폭탄이 설치됩니다.
나이스. 뒤치기 조심. 옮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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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 하나.
왔다, 왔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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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좀 먹었죠? 웰컴이요? 웰컴이요?
테러리스트 승리.
네, 웰컴이죠?
웰컴이지. 풀도 기가 막힌 타임이다, 씨.
4등이다. 꼴찌 아니다. 어우, 다행이다.